대한민국신지식인협회가 구일 오후 부산 연산동 일대 한 연회장에서 이천이십 신년회를 열었습니다. 행사에는 권기재 회장을 비롯해 대한민국 신지식인과 회원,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대한민국 신지식인은 어, 도전, 창조, 혁신, 나눔을 실현하는 어, 사람들이 모여있는 단체예요. 특히 그 나눔이란 것은 지식 나눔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는 아주 용맹스러운 어, 지식인들이죠. 네.
권 회장은 회원들의 노고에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사회가 보면은 노하우라든지 이런 게 없어가지고 창업도 못하고 이런 게 많은데 그걸 잘 갖고 가지고 이 사회랑 같이 커주면 좋은 거거든요. 우리 집 잘 날아가지고 경제도 살리고 사람도 살리고 자연도 살리고, 예, 그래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에서도 가장 멋진 나라가 되는데 좀 힘을 합치면 좋겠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회원들은 신지식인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이천이십 년 새로운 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또 신지식인협회에서 이번에 환경에 관계되는 여러 가지 단체들도 함께 일을 하게 되거든요. 요 이러하게 추진하고 있는 일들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고, 예, 우리 대한민국신지식인협회 언제나 변화는 있어도 변함없는 그러한 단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지식인협회가 어, 전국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유익한 그런 단체입니다. 올해도 회원들 간의 어, 정보 교류 및 어, 개인의 어떤 발전 능력이 향상될 수 있는 신지식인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신지식인은 지식을 활용해 부가가치를 능동적으로 창출하는 사람이나 기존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발상으로 일하는 방식을 개선하거나 혁신한 사람으로서 자기가 개발한 지식을 사회에 공유하는 것을 가치에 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신지식인협회는 십이월 오일 이천십구 대한민국 신지식인 인증식 및 대상 시상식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